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이화주 가지고 왔습니다. 이화주 먹는 법. 음, 떠 먹는 막걸리? 이화주를 맛있게 먹는 방법. 이렇게 떠고 첫날 맛을 보고 한 삼 일째 되는 날 먹어보면 그때가 훨씬 더 맛있어요. 약간 와인하고 비슷해서 따자마자 먹는 것보다 한 이, 삼 일 더 뒀다 먹으면 맛있습니다. 음. 그리고 이거는 섞어 먹어도 돼요. 어, 약간 이렇게 걸쭉한데 돈이 없다. 이 대 일 비율입니다. 약간 요거트 같이 생겼어요. 이화주. 음. 떠 먹는 막걸리입니다. 이게 처음 드시면 굉장한 호불호가 있습니다만 먹는 법을 잘 알고 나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막걸리예요. 음. 처음 딱 땄을 때보다 지금 제가 뚜껑을 계속 열어뒀잖아요. 단맛이 더 강해집니다. 음, 맛있다. 굉장히 부드러워요. 솔직히 토닉워터 타먹는 것보다 그냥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. 근데 이 맛이 익숙치 않으시면 뭔가를 타서 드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꼭 이렇게 따서 그날 다 먹지 마시고 뚜껑 다시 닫아서 삼 일 냉장고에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한 숟갈 먹었잖아요? 내일 또 한 숟갈 드셔보세요. 맛이 달라져 있어요. 삼 일째 되는 날 확실히 맛있습니다. 제가 한 사 일, 오 일까지 두고 더 마셔봤는데 맛있어요. 시간이 갈수록. 이화주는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에요. 도수는 약 팔 도로 돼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원래 그 누룩량을 조절해서 도수를 조절한대요. 이화주 맛있게 먹는 법 한 번 더 알려드릴게요. 뚜껑을 딴다. 한 숟갈 먹어본다. 많이 말고 조금, 조금만 먹어본다. 응? 이게 무슨 맛이지? 조금 놔둔다. <laughs> 한 오 분 정도 바람을 쏘이고 뚜껑을 닫아서 냉장고에 보관한다. 그리고 하루 지나고 한 번 더 먹어본다. 그 다음날 또 먹어본다. <laughs> 삼 일째 되는 날 가장 맛있다. 오 일째 되는 날도 맛있다. 또 먹는 게 이상하다. 사이다 또는 토닉워터에 타먹는다. 이화주 일에 토닉워터 이를 넣고 섞어 먹는다. 여러분도 드셔보세요.